앞으로 한 걸음만 더 나와서 무대인사 진행할게요. 네, 나영 배우님부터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나영입니다. 네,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지애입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들 열심히 다 찍었으니까 네, 많이 많이 홍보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고나라의 이영준 역할을 맡은 이상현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잠깐만, 이거 공포 영화인데 재밌게 보면 안 되잖아요. 무서웠어요? <laughs> 다행이네요. 여러분, 저희가 어제 단관 1위를 했대요. 근데 이게 또 반응이 좋으면은 또 연장을 많이 해가지고 오랫동안 상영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4분 44초 감독 박종균입니다. 우리 연기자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배우들이니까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영화도 많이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관객분들께 감사하는 의미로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감독님부터 퀴즈를 내주시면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들께 사인 포스터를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감독님부터 퀴즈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영화에 나오는 아파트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 누굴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독님이 제일 먼저 눈에 띄시는 분들 선택해주세요.
사실 제가 고개가 이쪽에 있어서 저분이 계속 눈에 띄었었거든요.
네, 자리에 앉아 계시면 감독님께서 포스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을 안 맞췄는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정답 말씀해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저인가요?
네.
저는 아까 소개를 다 할 때 말을 해가지고 좀 어렵게 하겠습니다. 제가 중고나라의 이영준인데 이가 어디 이씨인지. <laughs> 네, 여기. 네, 맞았습니다. 사실 제가 전주 이씨입니다. 같이 셀카 하나.
죄송합니다. 금방 찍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전주 씨, 나도 전주 씨.
네, 저는 여기 너무 어렵게 내주셨으니까 저는 좀 쉽게 저희 영화의 에피소드의 개수는? 저는 여자분 하셨으니까. <laughs> 저요? 왜요?
8개!
정답. 정답입니다.
네, 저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게 빨리 지나가니까 제가 출연한 영화 에피소드 제목은? 네, 앞에 분. 오, 맞았어요. 헉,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이렇게 환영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인사.
여러분 인사는 손가락 4개로!
저희 이번 관에서 관객분들하고 한번 단체 사진을 찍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요. 네. 앞열에 배우분들이 앉아주시면.